절대 선글라스를 벗을 수 없다는 둥. 예, 그래서 전 보란 듯이 처음에 안경 쓰고 나왔어요. <laughs> 왜냐하면 옛날에 이 장소에서 메이트 처음에 제가 게스트로 불렀을 때 처음 그 친구를 여기서 봤는데 그 친구 멘트가 아, 전 사실 이승환 씨 별로 안 좋아하고 유열 씨 좋아하는데 왔어요 라고 얘기해서 그때부터 저는 정말 마음에 앙금이 있었거든요. 예. 이런 소심한 복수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, 하지만 와줘서 너무 고마운 정준일이었고요. 지금 생각보다 그래도 많이 안 더워서, 예. 덥고 혹시 뭐 뒷사람의 물컹한 것이 느껴진다거나 이런 그런 상황들은 벌어지지 않는 거죠? 벌어지고 있는 거야? 잠깐만, 여기 애들 없지? 자. 하여간에 오늘 뭐 자유롭게 진행하겠습니다. 알다시피 돌콘은 아무런 그 준비 없이 그냥 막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대책 없이 놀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11집 앨범 가운데서 많은 곡을 할 거라 예전 돌콘보다는 약간 말랑하다는 거, 예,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지만 11집을 거의 다 한다는 게 어딥니까, 그죠? 저희도 예, 역사의 뒤안길로 쓸쓸한 발걸음을 지금 옮길까 말까? 예. <laughs> 손사래 치는 사람이 몇몇 안 되는 관계로. 자, <laughs> 반가워! 자, 그래서, 처음 저도 불러보는 곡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다음에 들려드릴 이 노래도 처음 불러보네요. 네. 애들 없지? 네. <laughs> 자.